와! 근데 이거 진짜 포장이 단출하긴 하네요. 아, 예뻐. 너무 예뻐. 네. 잠깐만. 일단은 이거 뭐지? 이렇게 돼 있고요. 설명서도 들어가 있고요. 아코디언! 와, 예쁘다. 하민, 스티커. 하민, 은호, 하민. 아, 근데 <laughs> 진짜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이걸 막 중복 나올 것 같아요. 막 더 시켜야지 어쩌겠어. 와, 맞네, 중복이네. 안 섞어질 줄 알았다 내가. 아, 짜증나. 아, 열받아. 으! 이거를 오늘도 택배.
와, 대박, 대박. 근데 이게 너무, 잠깐만. Oh my god, oh my god. 나 잘, 어? 와, 이거 진짜 예쁘다. 아니, 색감이 너무 예쁘게 빠졌어. 저 이런 오묘한 색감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너무 예쁘다. 그리고 다음. 잠깐만. 어떡해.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대박. 아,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 대박. 와, 진짜 예쁘다. 너무 예뻐. 진짜 감사합니다. 짜잔! <laughs> Oh my god, oh my god. 어? 이건 되게 두꺼운데 이거 되게 얇아요. 와, 작화 봐라. 와! 헐! 들어있어! 대박! 너무 예쁘다. 진짜 예뻐요. 미쳤어. 작화. 아이고. 응? 아, 이렇게 빛나는 거 살짝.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짜잔. 책 왔어요. 책 왔다.
이번 거 꽤 두꺼운데요? 어? 뭐야? 헐! 헐! 이번 이름 너무 예쁜데? 잠깐, 잠깐, 잠깐. 와! 예쁘다, 예뻐! 예뻐. 보세요. 너무 예쁘다, 이번 거. 엄마? 제가 사실 굉장한 TMI지만 다 있거든요. 나 이거 진짜 열심히 모았는데. 근데 사실 제가 책은 또 거의 안 봐요. 생각보다 책 스토리가 내 스타일이 아닌데 엄마? 아이고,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이거 그림체가 너무 예뻐가지고 자꾸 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 있어요. 짠! 이번에도 너무 예쁘다. 짠! 아! 귀엽다. 여기에 표카가 뿅 하고 있어요. 아니, 이게 사실 제가 고민을 진짜 한 3일을 했거든요. 최애는 유진이가 맞는데 이 잠옷 디자인이 제 스타일이 진짜 아니라서 제가 분홍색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너무 파스텔 톤의 분홍색이라 엄청 고민을 했는데 취향은 살짝 아연이 잠옷이었는데 그래도 최애를 사자 해가지고 <laughs> 유진이로 취향을 <laughs> 개조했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아, 잠깐만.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서 찢었어요. 모르겠네. 이거 어렵네 좀. 완전 보들보들해. 겁나 보들보들해요. 아, 근데 내가 생각한 것보다 좀 어둡네? 그리고 좀 더 작고 완전 오버핏으로 입고 싶었거든요. L 사이즈를 샀는데도 좀 작아 보인다. 일단 유진군 포토카드. <laughs> 글씨수 너무 차유진 그 자체잖아 지금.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네. 잠옷은 이렇고 여기 대무쭉 택 있어요. 여기에 유진이 호랑이, 고양이 같은 호랑이 그려져 있고, 뭔가 생각보단 아닌데 얇아요. 그러니까 두꺼운데 겨울 잠옷 중에 제일 얇은 느낌? 근데 되게 깔끔한 것 같아요. 깔끔하지 않네? 이렇게 실이 나와있네. 대모쪽 이름값 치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유진이 잠옷입니다. 다음 택배. 이 상자가 너무너무 커요. 상자가 완전 이만해요. 포장 안에 포장이 맛있네? 짜잔! 제가 요즘 페이백에 빠졌거든요. 그래서 페이백 굿즈를 싸게 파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싸게 파시는 것 같길래 샀어요. 이거는 아, 예쁘다! 유한이 오디션 파일인데 증명사진 빼고 구성 다 있는 거고, 어머 너무 예쁘다. 잠깐만 잠깐만. 이유한 생일만 없어. 만 24세. 오! 양천굴 사네? 이걸 봐야 돼. 물류 상하차 어쩔 건데. 이거 어쩔 건데. 아, 너무 귀엽다. 아, 배우 이태민. 우와, 너무 예쁘다 이거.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어쩔 거야 MJ 사인. 너무 리얼리티하다. 미쳤다. 아, 이게 너무 예뻤어요. 이게 너무 청순해. 미쳤어. 뭐야. 셔츠에 청바지는 미친 조합이지. 이것도 예쁘다. 아, 저 사실 근데 이거 처음 보고 제인 줄 알았어요. 다음은 까먹었다.
헐, 짱 예뻐. 이게 아마 모펀 카페 코스터랑 엽서일 건데 예쁘다. 어? 나 이거 일로 너무 갖고 싶었잖아요. 너무 예쁘네. 어? 이거부터 봅시다. 이게 뭐 컬렉션 스티커 세트. 이거를 응? 어머! 근데 이거 <laughs> 어떻게 빼신 거야? 아니 잠깐만. 완전 새 거를 느낌을 보존하려고 해주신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저는 괜찮아요. 잠깐만. 아, 예쁘다. 아, 저 유한이 염색한 거 진짜 좋아해요. 이건 뭐지? 갖다 쓰는 거. 이거 너무 귀여워. 아, 진짜 좋아해요. 미쳐버리겠다 그냥. 너무 좋다. 심장이 막 그냥 180 bpm으로 지금. 이거는 대망의 포카인데 이거 렌티큘러 네, 보이시나? 저도 안 보이네요. 이렇게 봐야 되구나. <gasps> 3개 있어. 예쁘군. 아, 이거 사실 J 버전도 갖고 싶은데 그거는 같이 안 하셔서 이거 J 버전 따로 양도하시는 분 연락주세요. 귀여워. 어, 이거 두 장이네? 귀여워. 근데 뭐 색감이 달라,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택배는 이제 끝입니다. 오늘은 살짝 뭐라 해야 되지? 막 오타쿠, 물품 이런 택배는 아니고 이벤트에 하나 당첨돼가지고 택배 다녀왔어요.
와, 대박! 미쳤나봐. 아, 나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대박이에요. 이거 보세요. 아니, 간식을 당분간 안 사도 되겠는데? 와, 대박이다. 일단 이거 국물, 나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이거는 또 안 먹어봤거든요. 이렇게 있고, 맛동산 미트. 이건 뭐야? 아니, 미친! 이 존맛탱 망고를 넣어주셨네? 이 초코 마시멜로도 있고요. 오레오도 있고. 이거 맛있을 것 같아. 그리고 이건 뭔지 모르겠어. 멜로디 캔디가 뭘까요? 어쨌든 이것도 있어요. 맛있겠다. <gasps> 이거 진짜 맛있겠다. 대박. 토리과자 종류토리가 넣어주시고 이런 것도 넣어주셨어요. 초코 버터샌드. 이거 맛있는데. 초콜릿도 넣어주시고. 와, 빼빼로 챙겨주셨어. 이거 진짜. 저 아몬드 빼빼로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너무 너무 너무. 와, 이거 그거잖아. 엄청 신사탕. 이런 초콜릿? 초콜릿도 보내주셨습니다. 이런 것도 딸기맛. 진짜 먹을 것만 보내주신 거라 영상은 짧지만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더 챙겨봐야겠어요. 감사합니다. 짜잔, 제가 오늘 애니메이트를 다녀왔습니다. 아, 홍대 다녀왔다. 애니메이트가 아니라. 사실 오늘 간 이유는 이거 받으러 간 건데, 와, 진짜 11시 10분에 도착했는데 5시? 6시지? 그쯤 들어갔어요. 엄청 기다렸어요. 그리고 그 굿즈도 다 없어서 못 사고. 완전 대박. 인기 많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거는 푸세카 뭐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거 너무 궁금해서 하나 까봤는데, 아이고, 미즈키? 미즈키였나? 그 친구가 나왔습니다. 일러 예쁜 것 같아요. 이것도, 아, 이거 2장 남았어서 2장밖에 못 샀는데 색깔이 보이잖아. 어떡할 거야.
아, 나 진짜 못 듣는다. 아씨.
오, 예쁘다 근데. 아, 이름 까먹었어요 근데. 아, 알았는데? 어? 진짜 까먹었어. 제가 얘 두 번째로 좋아하거든요. 루이를 갖고 싶었는데 루이를 못 가진다면은 이걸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나오긴 했다. 아싸. <laughs> 그리고는 만화책이랑 하이큐 책갈피랑 키홀더 하나씩 샀어요. 이거는 둘 다 문스독인데 이게 초판 한정 있대서 그냥 사버렸고요. 제가 사실 문스독 만화는 진짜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이게 내 첫 문스독 만화책. 이거 갖고 싶었어. 예쁘다. 이거 스티커예요. 와, 나 원작 작화 너무 좋잖아요. 어! 이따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번에 나온 신작 같은데 제가 애니를 보고 만화는 또 안 봐가지고 만화로 계속 이북으로 보는데 보다 말다 보다 말다 해요.
그래서 내용은 몰라요. 어? 얘도 스티커다. 아! 이거 다자일로 진짜 예쁘다. 짠! 대박, 대박. 아니네, 이거 애니 내용이네. 우린 이걸 봅시다. <laughs> 어. 아니, 나는 이걸 갖고 싶었는데? 아니, 이런 책 할 필요하고? 아니, <laughs> 오케이. 빠르게 봅시다. <laughs> 오사무였나? 근데 이거 진짜 작다. 아니, 제 엄지손톱만 해요. 엄지손가락. 엄청 작아. 귀여워. 귀엽다. 다음은 마지막입니다. 이거는 라스트 원까지 4개 남았길래 오빠랑 반띵했고요. 얘는 아이상. 아, 얘 이름 까먹었다. 까먹었고요. 아크릴 포스터일 거예요, 아마. 엄청 B4 사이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는 이거는 피규어인데 랜덤인지 이거 미도리야 들어있는지 모르겠어요.
오! 랜덤이었네? 바비다, 바비. 아니, 이렇게 좋은 라인업 중에서 지금 이 세 개만 가져도 성공인데. 바비도 좋긴 하지만요. 아쉽다. 싫은 건 아니니까. 조립은 안 해볼게요. 어? 아, 미친. 또라이네, 나. 문제가 있다. 근데 이거 있는 거 너무 감동. 됐고. 자, 다음. 와, 얘도 이거 싸있어. <gasps> 엄청 예뻐. 헐. 답이다, 답이. 예쁘죠? 꽤 커요. 예쁘다. 예쁩니다. 굿즈깡은 여기까지만 가겠습니다.